아, 남봉 오빠 안녕? 우리 잘생긴 남봉 오빠 왔어? 오빠라고 하지 말라고? 알았어. 남봉 오라버니 오셨습니까, 소녀? <laughs> 저 빻았다고 뒷담한 거 누가 모욕했다고요? 아니, 빻았다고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모욕을 하냐고요? 누구야? 누가 이간질했어? 누구야? 결이가 그랬다고요? 결이가 제가 <laughs> 오빠 빻았다고 그랬다고요? 오빠 거짓말 치지 마세요. 놀랍게도 진짠데요? 제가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진짜죠? 이거는 확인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단즈 유튜브 구독해줘잉. 여보세요?
네.
안녕하세요, 민결희님. 제가 이상한 이야기를 들어서 연락드렸습니다. <laughs> 저한테 할 말 없으신가요?
네. 네.
없으세요?
네.
잠시만요. 그러면 저기 건너마을 남봉 씨한테 무슨 이상한 이야기를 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네. <laughs>
제가 남봉 오빠한테 빻았다는 얘기를 했다는 것을 결희님이 전달을 했다는데, 아니 그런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전달을 하셨는지 여기서 해명을 해주시죠.
네? <laughs> 저도 그런 적이 없는데 그걸 어떻게 들으셨는지 해명 좀 해 주실래요?
<laughs> 잠시만요. 그러면 들은 사람을 초대해볼게요.
<laughs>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아.
아니, 결이야.
네네.
어?
너가 저번에 그랬잖아.
뭐라고?
오빠가 생각하는 만큼 단즈는 오빠 안 좋아해. 단즈가 오빠 싫어해. 이랬잖아.
너 그런 말을 했어?
했어, 안 했어?
너 그런 말을 했어?
솔직히 말해봐.
근데 말투 뭐야?
<laughs>
<laughs>
진짜 너가 이 말투 그대로 했다니까? 기억나, 안 나?
네. 아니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라
응.
했어, 안 했어?
들어봐.
일단 싫어한다고 말했어, 안 했어?
싫어한다고는 안 했는데 그게 억양이 그렇게 들렸을 수가.
했잖아. 아니, 싫어한다고 그대로 그 딕션 그대로 말했잖아.
싫어한다고 하지 않았는데 싫어한다고 하지 않았어. 근데 그 무슨 일이었냐면 단즈가 님이 그 다음 주에 저희 집에 오시잖아요.
뭐라 했는데.
네네.
남봉님이 계속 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네.
그래 가지고 "그럼 단즈한테 허락을 맡아라." 그랬더니 그러면 단즈한테 허락 맡으면 갈 수 있냐고 그래 가지고 제가 "근데 허락 안 해줄걸?" 이랬어요.
네.
근데 "왜?" 이래 가지고 "단즈는 나랑 둘이 보는 거 좋아하거든." 이랬더니 갑자기 저러시는 거예요.
아, 그 말이 그렇게
그랬더니
아니, 단즈가 나
맞았.
남봉님이 단즈님은 무조건 허락해 줄 거라고 그래서 제가 "아닐걸?"
싫어한댔잖아요.
이라고 말한 거잖아요.
<laughs> 아, 그게 그렇게 된 거였어요? 근데 남봉님 좀 이야기를 잘못, 아니, 오빠라고 부르지 말라 그래서
남봉님? 오케이.
그러면서 남봉님이 단즈님 손절한다고 앞으로 저한테 단읍이라고 불러달라고 그랬거든요.
잠깐. 아, <laughs>
아니, 민결희님께서 정확히 그러셨습니다.
네.
단즈가 오빠 못생겨서 싫어한다고.
그런 말은 제가
그래, 처음에 얘기가 나왔을 때 내가 오빠한테 빻았다고 너한테 얘기를 해서 너가 오빠한테 오빠 단체가 오빠 빻아서 싫대라고 전달해 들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?
<laughs> <laughs> 죄송한데 라노벨이에요.
맞습니다. 저 그렇게 전달 들었습니다.
이건 라노벨이에요, 저도.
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. 제가 거기 끼고 싶다 했는데 결희님께서 그랬어요.
네.
단즈 눈 높다.
아니 눈 높다가 아니 <laughs>
에? 눈 높다가 왜 나와요? <laughs> 눈
눈 높다고 하셨잖아요.
눈은
남봉님 단즈님한테 관심 있었어요?
아니 관심이 항상 있죠. 근데 단즈가 눈 높다. 근데 단즈가 나를 싫어한다. 그러면은 결론이 뭐예요? 단즈가 내가 못생겨서 싫어한다. 맞잖아요.
그 혹시 그 남봉님 자격지심이란 게 혹시 있으신가요?
예. 자격지심이요?
<laughs> 아니, 안 못생겼는데 왜 자꾸 못생겼다고 하시는 거예요? 네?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단즈님,
잘생겼단 말 듣고 싶어서 저러는 거예요, 단즈님.
네.
제가 봤을 때 이거는 민결이의 모든 수작입니다. 이간질을 한 거예요.
이게 바로 민결이의 이간질이었나요?
아.
그런 것 같습니다.
저
이렇게 삼자대면 하니까 답이 나오네.
눈 또 초롱초롱하게 뜨고 또 요망하게 쳐다보고 거짓말을 쳐? <laughs>
<laughs>
민결이 요망한 기집애.
제가 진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
네.
뭔데요?
남봉님이 단즈님 싫다 했어요.
네?
맞습니다. 싫습니다.
네?
네, 왜요?
네?
왜 싫어요?
안 그러셨잖아요. <laughs>
<laughs> 네?
아니 단음님 제가 한 3일간 손절했거든요.
네.
네.
근데 그 사이에 연락을 안 했습니다. 싸가지가 없어요.
저
본인도 안 하시면서.
아니요. 근데 남봉 오빠 맨날 먼저 해.
아니 맞아. 난 항상 먼저 연락해줘.
근데 오빠 내가 그때 기억나지? 우리 발렌타인 때 또 행복했던 사건 하나 있었잖아.
행복했던 사건? 그렇게 말하면은 굉장히 하지 마세요, 단음님.
우리 좋았던 사건. <laughs> 어?
어.
그래서 마이크를 끄면 뭐.
아니 어쨌든 단음님, 이 벌어졌던 일에 대해서 사과를 안 하고 자꾸 사실을 부정하시는데 그러실 거예요?
네, 네. 죄송합니다. 사실 남봉님이
맞네. 인정했네. 뒷담한 거 인정했네.
일단 들어보세요. 끝까지 들어야죠.
예.
너무 잘생기셔서 못생겼다고 장난을 쳤어요. 죄송합니다.
요즘
원래 그거 아시죠?
아니 죄송한데 저 단즈한테 못생겼단 말 들은 적 없다니깐요?
단즈님의 생겼다 했다면서요, 결희씨.
네.
아니 들은 적 없다고요.
결희씨가 정확히 일간질 하셨잖아요.
그
단즈가 오빠 싫어해 하고.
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그 말은 진짜 못생긴 사람한테 안 하는 거 아시죠? 상처받으니까.
어 그럼 단즈님 실제로 못생겼다고 말 안 했는데 혹시 그거
아,
혹시 저에 대한 배려였나요, 단님?
<laughs>
<laughs> 아.
아니 그게 아니라, 아 진짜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.
아니 방금 말씀하신 대로면은 맞잖아요.
<laughs>
당신 말엔 지금 모순 있다고!
아니 제가 그럼 여기서 진짜로 할게요.
뭐요?
남봉님 못생겼어요?
개새끼야! 단음님 손절이요.
<laughs> 아니 진짜
언급하지 마세요. 앞으로 단즈님 방송에서 저 언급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가보겠습니다.
못생긴 사람한테 안 한다니까. 진짜.
못생겼다고 말했죠 방금?
아니 그건
인정했죠?
<clears throat>
장난이라고. 미안해 오빠, 미안해.
어떻게 부모님께서 낳으신 제 얼굴 보고 제 디스코드 프사 보고 말씀해보세요.
진짜 미안해. 진짜 짝짝 밀게. 미안해. <laughs> 잘생겼어요.
이미 못생겼다고 하셨잖아요.
죄송해요. 아, 그 장난으로 친 거죠. 아시잖아요.
때려보고 나서 장난? 가해자 마인드죠.
<laughs> 아, 무슨 가해자 마인드야.
됐습니다.
아, 오빠 모순이 있다 그래서 모순을 없애줬을 뿐인데.
결이야 됐다. 진짜 나 혼자만 친하다고 착각했지.
아, 우린 BF잖아, 오빠.
BF?
<laughs>
대검으로 썰어버리고 싶어 나.
일단은 이번 사건은 모두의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쵸?
오해는 그 다시 보기만 봐도 나오는 거고요.
<laughs> 아니 모순이 있다 그래서 모순 없게 그냥 장난 한번 쳐봤어요.
그 대놓고 그냥 못생겼다 바로 쳤잖아요 방금. 그래도 짱친 결이 덕분에 사람 한 명 거르게 됐네. Thank you.
왜 저 때문에 걸러요?
오빠, 내가.
<laughs> 여기서.
아, 결이 덕분에.
아,
결이가 머협 하나 해줘가지고 고맙다.
난
아, 제가 무슨 모욕을 했습니까?
짱친 결이 때문에 짱친 오빠를 잃은 느낌인데?
내가 다른 잘생긴 오빠 소개시켜줄게.
<laughs> 아, 난 필요 없어. 난 남봉 오빠가 아니면 필요 없단 말이야.
구라치지 마, 정단즈.
아, 진짜 나는 진짜 남봉?
지금 너 입꼬리 올라갔잖아. 이씨.
아니, 나는 남봉 오빠 아니면 오빠 필요 없어, 진짜.
너 요즘 발랑 까져가지고 남자 만나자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어.
아, 무슨 남자, 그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
진짜 뻔하다 뻔해.
아.